2026년 1월 22일 목요일 아침을 여는 생명의 QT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7절 말씀으로 거룩한 남녀관계, 진실한 언어 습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제 말씀 좀 간단하게 좀 보겠습니다. 어제부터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일 것 같은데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율법에 대한 예수님의 입장. 자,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고 선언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율법과 반하는 행동을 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선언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율법을 완전하게 하러 오셨다고 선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명은 작은 것까지도 소중히 여기며 바리새인의 외형적인 의를 넘어서는 참된 의가 요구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러니까 계명의 중요성을 강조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살인의 계명을 통해 죄가 행동이 아니라 마음의 분노와 멸시에서 시작됨을 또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보다 먼저 이웃과 화목해야 하며 갈등은 미루지 말고 즉시 해결해야 한다. 이것이 율법 정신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도 이제 율법에 대한 것을 끄집어내서 주님께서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 그런 내용인데, 첫 번째가 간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자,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간음하지 말라 그 내용이 있으면 아, 나는 간음만 하지 않으면 돼, 이렇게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그게 아니라 마음속에서부터 그것이 일어났다면 그건 죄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속에서부터 음욕을 품는 그것부터가 간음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조차도 가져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29절에 만일 너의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너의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자, 100개의 육체, 지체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 하나가 없어져서 내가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면, 그러니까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다면 그게 낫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죄 짓지 말라는 얘기예요. 작은 것부터 그런 거 하지, 죄를 지으면 안 된다. 또한 만일 너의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같은 말입니다. 이것도 찍어내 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함으로써 오른눈, 오른손 이런 것들을 쳐내는 한이 있더라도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자, 이번에는 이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자, 율법에는 이혼 증서를 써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에 또 반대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무슨 말이에요? 이혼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들을 때는 헷갈리는 거예요. 율법에는 이혼 증서 써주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지금 뭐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 버리면 안 된다. 이혼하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이혼을 하면 안 된다라는 율법 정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율법에서는 왜 이혼 증서를 써주라고 했느냐? 이게 이유가 있어요. 자, 남편이 아내를 이혼도 안 해놓고 버리는 상황이 벌어지면 그 여자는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시대가 지금의 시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여자들은 남편을 의지해야 되고 부모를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 것이 여자였어요. 그런데 이혼 증서를 써주지 않는 상태에서 그 어떤 행위도 아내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여자를 위해서 율법에서 말하기를 아내를 버리는 상황에서 아내를 버리는 것보다는 이혼 증서를 써줘서 그 여자를 자유롭게 해주라는 의미에서 이혼 증서를 써주라는 것이지 이혼을 장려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인데 사람들은 단순히 아, 이혼해도 돼, 이혼 증서만 써주면 돼, 이렇게 착각을 했단 말이에요. 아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율법은 이혼을 장려하지 않습니다. 또 맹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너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건 율법이에요. 맹세한 것은 어떻게 하라고요? 지켜라, 이 얘기예요. 맹세한 것은 지켜라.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아라. 자, 자꾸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보면 율법에 대해서 반대되는 내용을 자꾸 얘기하시잖아요. 율법은 이렇게 기록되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얘기한다. 근데 이것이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율법의 원래 의미는 이거였다. 이 설명을 지금 하시는 거거든요. 자, 보세요. 맹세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하늘로도 하지 말고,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에 하지 말랍니다. 땅으로도 하지 말라. 왜? 하나님의 발등상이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기 때문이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자, 이 얘기는 무엇을 얘기를 하느냐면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사람들이 하늘로 맹세를 자주 했어요. 또 땅으로 맹세하고 예루살렘으로 맹세하고 머리로 맹세하고. 자, 맹세를 왜 하는 겁니까? 나 그렇게 할 거야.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나 맹세해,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나 하나님께 맹세해. 그 얘기가 뭐예요? 나 그 반드시 하려고 지키겠다는 의미로서 맹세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맹세하지 않으면 안 지켜도 된다라는 말이 되잖아요. 맹세한 것만 지킨다. 그러니까 율법이 얘기하는 것은 맹세한 것은 지켜라, 이 말은 뭐냐면 네가 한 말 지켜라 이 얘기예요. 신뢰받는 사람이 되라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사람들은 어떻게 이해를 했느냐? 아, 하나님께 맹세한 것만 지키면 돼. 다른 거에 맹세한 건 난 안 지켜도 돼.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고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그럼 맹세하지 마. 자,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하는 용어 중에 이와 비슷한 말이 있어요. 우리가 쓰는 용어 중에. 솔직히 말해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라는 말 잘 안 씁니다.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라고 얘기하면은 다른 말은 그 솔직하지 않다는 얘기잖아요. 아니, 다른 말도 솔직해야지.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서라는 말이 나오면 안 되는 거야. 평상시에 모든 말들이 다 솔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때 쓰는 말들이 솔직하지 않으니까 솔직히 말해서라는 말이 나오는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맹세 안 하고도 열심히 잘 지켜야 되는 말들인데 꼭 맹세를 해야 된다고 함으로써 마치 맹세하지 않은 건 안 지켜도 되는 것으로 사람들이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맹세하지 마. 그러면 그럴 거라면 맹세하지 마. 그 얘기예요.
차라리 37절 말씀, 오직 너희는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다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자, 보세요. 그냥 옳은 건 옳다, 틀린 건 틀렸다, 그렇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냥 진실되게, 괜히 엉뚱하게 얘기하지 말고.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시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이냐? 율법 정신은 말의 신뢰성 있는 말을 해야 된다. 사람이 하는 말이 신뢰를 갖고 하는 말이어야 된다. 이것이 율법이 하는 이야기다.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께서 하시는 이 율법에 대한 이야기들을 보면, 아, 주님께서 의도하신 것은 그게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의도한 건 그게 아니었는데 사람들은 잘못 이해를 해서 그대로 행동을 하고 있었구나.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신 목적과 의도가 있는데 그거하고 상관없이 우리가 잘못 이해를 해서 행동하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는 잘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간음의 죄를 단순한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되는 욕망의 문제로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제자는 죄와 타협하지 말고 죄로 이끄는 통로를 과감히 끊어내는 결단을 요구받습니다. 또한 결혼은 쉽게 파기할 수 있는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할 언약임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제자의 말이 맹세에 의존하지 않고 옳다 아니라로 충분한 진실한 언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 말씀들의 의미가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깨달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